미국 국방부가 러시아에 파병된 북한군이 쿠르스크에서 벌이는 공격이 별로 효과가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추가 파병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혔는데, 전문가들은 북한이 파병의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많은 금전적 보상을 받고 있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브리나 싱 미국 국방부 부대변인은 30일 온라인 브리핑에서 러시아 쿠르스크에서 우크라이나군과 교전 중인 북한군에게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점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Assessment yet. I know that was ongoing, and that Central Command was doing their assessment.
싱 부대변인은 최근 백악관이 쿠르스크 지역에서 약 1,000명의 북한 군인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했다고 발표한 사실을 상기하면서 국방부의 평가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북한군이 쿠르스크 지역에서 벌이고 있는 공격이 그만큼 효과적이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군의 대규모 사상자가 발생한 사실을 거론했습니다. 싱 부대변인은 또 이날 북한이 약 12,000명의 병력을 파견했다는 기존 평가를 재확인했습니다. 싱 부대변인은 이는 분명 북한과 러시아 간 동맹의 심화라고 평가하면서 더 많은 병력이 파견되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앞으로 더 많은 병력을 파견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라고 말해 추가 파병 가능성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북한이 파병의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여러 지원을 받을 것이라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로버트 매닝 스팀슨 센터 선임 연구원은 30일 VOA와 통화에서 북한이 파병 대가로 러시아로부터 많은 금전적 보상을 받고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They have a new partner in Russia that is providing them with amounts of cash. We don't know the details, but I suspect there is a large number of cash for each soldier.
시드니 사일러 전 국가정보위원회 북한 담당 국가정보분석관도 30일 VOA와 통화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러시아와의 관계 심화로 큰 혜택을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Of a hardline approach and the efficacy of these types of actions. And of course,
Russia's relationship is so beneficial to Kim. He's getting hard currency out of it. He's getting necessary technologies and materials. He's gaining diplomatic recognition. He's advancing the logic that there's this new alternative to the liberal world order, that North Korea can seek out a path to survival dealing with countries who don't talk about his nuclear program or don't talk about sanctions. So everything is trending well in Kim Jong-un's direction.
사일러 전 분석관은 그러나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협상에서 북러 협력을 축소하거나 중단시킬 수도 있다며 이때 북한은 다시 고립으로 돌아가거나 미국에 접근하려 시도할 수 있다고 관측했습니다.
Get along. We are the two great nuclear powers. We have 90% of the nuclear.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